안녕하세요 우주전 톰다 오늘은 친꽃이 요새 많이 피기 시작한 것 같더라고요 그 치기 많은 본이 임도 가보려 합니다 아, 날이 해도 안 되고 딱 좋은 날이네요 고고, 고고! 현재 30km로 넘게 달리고 있어요. 제 거는 그립을 전기자전건데 30km 넘으면 그냥 뭐제 다리 힘으로 가는 거죠, 뭐. 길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뭐 쭉쭉 달려도 일반 보통 로드랑 비슷한 느낌이네요. 잘 나간다. 와! 아! 아안 돼, 안 돼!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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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찔레꽃 장난! 찔레나무, 와! 자, 이제부터 본인 인도 시작입니다! 후. 와, 오랜만에 올라보네 야 여기 MTB만 타고 와봤지 그래블은 처음이라 와어오 돌도 막움직이 와. 야, 야. 몸에 피로도가 엄청 쌓여야 야 이거 어떻게 해가지고 올라가지 겁나는구만 휴휴야 여기 길이 되게 안 좋았던 곳인데 와 공고리 천하 줬네요와 여기가 바갈들이 엄청 많고 고각이라서 여기서 순립이 많이 났었는데 이야 땡큐 땡큐

펑크네, 펑크. 뻥크. 오. 와, 많이 무너졌네 여기저기. 와. 와, 위위장관이다장관 장갈. 와, 멋있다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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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전 별로다 <laughs> 여기 어. 재밌다. 啊。Oh. 다르듯하게 좋은 날이네, 진짜. 후우, 시원해. 와, 낙석, 낙석. <놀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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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목인지날파이트지 아, 미치겠네 아주 그냥. 비치 음. 어? 어, 나뭇, 야, 뱀치 줄? 야, 비치는 야, 비나는 야, 비인줄 야, 이이는 야, 비치는 인 비치는 야, 비치는 야, 비치는 야, 비다는 야, 비 야, <목소리> 오우 와 길이 너무 안좋다 안전, 너무 안좋게 그레볼 <laughs> 타고 와도, 네. 오우. 오우. 와 그렇지 오오 오와와 진짜 숲이 너무 웅장하다 와와 어 was a l o 와 e for a match. I broke in all o Together, Spin it all on you, generous for the love and the tenderness. When it got us a this it, got it, got it all. Your body takes 꽃밥. 야. 야. 이게 뭐야? 아. 개망초가 이렇게 많아대 어. 어. 나비구나. 아나 벨인 줄 알고 깜짝 놀랐네. 무릉도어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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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길이 너무 아름답다. 야, 진짜 아름답다. 야, 오늘 재밌게 잘 탔다. 빵꾸 만났어도 진짜. 아. 가시오. 아저씨 가. 오. 아이고야. 왜 그러니?

와우, 멋지게 걸렸어. <laughs> 자전거가 데코리즘이 툭툭 되어있어. 오, 대표님주세 i <laughs> 정거길이 바뀌었어요 천만색 버스가 이제 걷지 않으셔도 됩니다 들지 않으셔도 돼요 와 진짜 잘 만들어 놨다 들어하겠습니다